야, 이거 뭐 직접 제작한 <laughs> 아궁이네요.
10년 전에 염소 농장을 시작한 주인공. 매일 아침마다 직접 채취한 약재로 물을 끓인다고 하는데요.
이거 물을 근데 염소를 왜 먹이는 거예요?
면역력이 강화가 돼가지고 호흡기 같은 게 잘 안 와요. 그리고 설사 같은 거 이런 거.
10여 년 전 중장비 사업 실패 후 힘든 시간을 보낸 권오중씨. 그 후에 염소 사육을 결심했는데요.
염소를 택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소자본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2천만 원이죠. 그러면서 40마리를 사가지고 3년을 키웠는데 염소 한 마리 팔아보지도 못하고 새끼를 놓고 죽고 새끼 놓으면서 어미도 죽고 염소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배우기 시작하면서 염소가 폐사가 안 나오고 이러니까 수입 창출이 되더라.
네. 네. 아. 아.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자신만의 노하우를 쌓아갔는데요. 이 물을 먹이는 방법도 따로 있다고 합니다.
물 왔다. 토목령 물 왔다. 야, 포즈가 아주 각각 다양하네.
1대50 비율로 물에 섞어주면 끝! 귀한 물인 걸 아는지 염소들도 잘 먹네요. 이제 본격적인 작업을 위해 방역복 착용!
여기 옥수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살이 잘 쪄요.
옥수수도 들어가 있고. 네. 아.
염소들이.
자, 밥 간다, 얘들아. 가시죠.
들어오세요.
아우, 난리 났네. 밥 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미생물을 사료 위에 뿌려주는 거예요.
네.
염소가 사료를 먹기 직전에 미생물을 뿌리는 것이 중요하다는데요.
최단 시간에 먹을 수 있도록, 그래야 체내에 들어가가지고 미생물이 살 수 있도록 따뜻해야 살거든요.
하루에 한 번씩 사료를 줄 때마다 미생물을 뿌려주는데요. 염소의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변이 어떤가 보세요. 하얗게 발효가 되잖아요.
뭐야, 저물 온 거 아니에요? 하얗네요.
미생물이 독한 냄새도 제거를 해주고 나쁜 벌레들 이런 것들을 쫓아버려줘요. 냄새로.
아, 아.
그러니까 농작물에 들어가도 아주 좋은 거름이 되죠.
와, 이게 그럼 거름으로도 굉장히 좋고.
예.
방금 사료를 줬는데 뭘 또 주나요?
사료는 안 줘도 건초는 줘야죠. 풀이 60%, 사료가 40%.
아, 풀이 60%.
예, 그 정도면 해도 살이 잘 쪄요.
아, 많이 먹어라.
사료와 미생물, 건초까지 적절하게 섞어주는 것이 부자 삼촌의 비법!
아니, 사장님.
예.
아니, 가스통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따라와 보세요. 소독을 해야 돼요, 지금요.
소독이요?
예.
오! 사장님! 아, 불나, 불나!
세균들이 많으니까 불로 구웠는 거라. 불로 구워가지고 세균을 죽이는 거라.
아니, 소독하려면 이게 보통 분무기로 소독약을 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해보니까 불소독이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네. 불소독.
이렇게 한 번만 지나가면 다 죽어, 세균.
약품을 뿌리면 염소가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불로 세균을 아예 태워버리는 거죠.
소독은 얼마에 한 번씩 해주는 거예요?
소독은 6개월에 한 번 정도. 이제 봄이 오니까 또 해야 돼요.
네.
봄 오기 전에 하고 겨울 들기 전에 하고.
아.
축사 구석구석 꼼꼼하게 소독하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식구가 이곳에 이사를 올 예정입니다.
형님, 염소 잡아왔어요.
얼른 와. 바쁜데 고생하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분들은 누구세요? 네.
장목반 회원들.
그럼 몇 마리나 키우세요?
전 지금 많이 줄여가지고 한 100마리 정도만.
와, 많이 줄여서 100마리. 여기 사장님.
난 한 50마리.
50마리.
예.
저는 한 200마리 있습니다. 아, 200마리. 아, 그럼 이렇게 서로 이랬을 때 품앗이처럼 이렇게 하시기도 하세요?
예, 뭐 거의 뭐 강제 차출 당하는 편입니다.
아, <laughs> 강제 차출.
일명 염벤저스와 함께하는 작업, 왠지 기대되는데요.
와, 난리 났다.
구충제 주사를 하고 새로운 축사를 입식시킨.
아, 주사를 놓고. 아, 주사 맞았어요? 어휴, 와, 자, 자, 자. 와, 자, 자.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이제 얌전하네? 괜찮지? 안 아팠어, 주사? 야, 주사 맞고 울지도 않네. 주사 맞고 안 울었어? 어이구, 자, 들어가자. 야, 이 새끼들 맞아요?
예, 새끼들.
아, 이 새끼 아닌 것 같아. 엄청 무거워.
저 때는 새끼들이에요.
야, 저땐 새끼들이에요?
지금 좀, 예.
근데 굉장히 크네.
생후 3개월.
다예요?
자,
마지막?
예.
일일이 잡아서 케이지에 넣는 게 쉽지 않네요. 우여곡절 끝에 염소 이동 1차 작전 완료! 이제 소독을 마친 새 집으로 염소를 옮길 차례. 과연 작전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laughs> 나 못 잡다. 아니, 발차기가 나보다 더 세, 발차기가. 와.
눈 깜빡할 사이에 멀리까지 달아난 녀석.
완전 도망가 버리는데.
염벤저스에게 포기란 없다. 새끼 염소를 열심히 찾아보는데요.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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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어휴, 진짜 빠르다.
아이고.
와, 진짜 빠르다.
그런데 이때 어디선가 나타난 한 남자. 달리는 염소 위에 나는 사람 있다.
와!
잡았어.
야, 아니, 산으로 올라가서 못 찾을 뻔했네요.
넘어가면, 능선을 넘어가면 못 찾아와요.
와우, 잘못한 게 아니라 얘 뒷발차기에 맞아갖고 다리 힘이 엄청 세네.
<laughs> 네가
마지막 한 마리. 자, 오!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와주세요. 안 돼. 나 또 놓치겠어. 와. 마지막.
여기야
아, 얘가 보통이 아니네.
내 집이야.
아니, 제가 <laughs> 사장님, 옷 보세요. 야. 와.
다 찢어졌어.
다 찢었어.
<laughs> 앞으로 한 8개월 후에 수정을 넣어가지고 새끼를 한 3번 정도 뽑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비육시에 나가죠.
옷 다 찢었네. 응. 아.
어? 염소 이사는 끝난 거 아니었어요? 왜 다시 케이지에 넣는 거죠?
새끼, 젖대기 새끼를 이제 파는 거예요.
한 마리당 가격은 어느 정도에?
40마리.
한 마리 40만 원?
새끼 1년에 한 뭐 80마리, 100마리.
80마리, 100마리. 안녕. 일당은 없어도 이거 뭐 이렇게 힘썼으면 몸보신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려갑시다.
<laughs>
내려가면 몸보신 할 게 있습니다.
아, 있어요?
예.
몸보신을 위해 시내로 내려왔는데요.
제가 직접 키워가지고 도축해가지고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예.
한다 가보실까?
아.
예.
우와. 와, 손님들 엄청 많네요.
단골 손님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다는 식당. 이렇게 인기 많은 이유가 뭘까요?
드시는 메뉴는 뭐예요?
이거 전골.
아, 흑염소 전골.
예, 예.
식당 최고의 인기 메뉴 염소 전골!
염소 어떻게 자주 드세요?
예, 뭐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일주일에 서너 번이요? 야, 그럼 거의 주식이신데?
예, 그 냄새도 이제 기술적으로 잡아가지고 하나도 없고.
예.
그래서 기름기가 물에 녹으니까 건강에 혈관 이런 쪽에 콜레스테롤 이런 부분도 건강에 유리하고.
아. 예.
맛의 비법은 바로 깨끗하고 건강하게 키운 염소. 남편은 농장 운영을, 아내는 식당 운영을 맡고 있답니다.
여기 식당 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 지금 이제 2년 차 됐습니다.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와요?
월 매출 한 2천에서 3천 정도 나와요.
예. 2,000에서 3,000.
네네.
야, 이거 뭐, 끓는 소리도 좋은데 향이 맛있는 향이 나네요. 이게 염소가 원래 비계가 많이 없는 거예요.
비계가 많지는 않아요, 염소고기는.
아, 그렇구나. 식감은 소고기보다 진짜 더 쫄깃하고 잡냄새는 전혀 안 나고요.
예. 예.
쫄깃한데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예.
예.
일한 후에 먹어서 그런지 더욱 꿀맛일 것 같은데요. 염소로 돈 버는 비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건강원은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오늘 요 염소 진액 주문이 많이 밀려가지고 지금 일을 해야 돼요.
네.
지금 밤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염소 진액.
예.
당귀, 숙지황, 감초 등 총 22가지 약재가 들어가는데요. 거기다 직접 채취한 버섯에 각종 향신채까지 첨가.
우와, 이게 뭐예요?
흑염소 진액 내릴 거, 그 15kg.
15kg 들어가요.
약재에다가 말굽버섯, 우슬은 제가 예, 관절이 좋은 우슬, 꾸지뽕,
와, 무릎에 좋다는 우슬. 꾸지뽕.
그리고 대추 들어가고요. 대파, 고기 사골,
야, 이제 염소 고기가 들어가네. 오,
갈비 예.
통째로 들어가는 거. 와.
이렇게 아낌없이 재료를 넣으니까 건강해질 수밖에 없겠네요.
미쳐. 우와, 혼자 들기 무거워. 우와. 야, 이거 약탕기가 꽉 차네요.
그렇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야. 물은 비율은 어떻게 넣어요?
25리터 요 정도 넣어가지고 달여가지고 예, 40시간 정도 달여가지고
계속 달이는 거예요. 40시간이나요?
약재, 향신채, 흑염소 고기까지 이틀 동안 푹 끓이면 진한 보약 탄생!
이게 40시간 달인 흑염소 진액입니다.
이야, 색깔 봐. 진짜 진하다. 진액을 저도 한번 맛보면 안 될까요?
이거 맞냐?
예.
이거 손님 건데 그래도 맛을 보여드려야 되겠지.
아, <laughs> 야, 맛보고 싶어요.
멀리까지 오셨는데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네, 네.
색깔부터 예사롭지 않은 흑염소 진액. 상희씨, 맛이 어때요?
와, 근데 맛이 먹기가 굉장히 편한데요?
예.
맛있는데?
일당보다 값진 진액 한 그릇, 한 방울도 남김없이 원샷!
요 건강원은 따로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 또 나오나요?
평균 월 한 1,500에서 2,000.
아, 월 1,500, 2,000.
그러니까 연 2억 정도.
야.
염소 분양, 식당, 건강원까지 총 매출 약 5억 원!
야, 오늘 또 염소들하고도 하루 지내보고 운영하는 그 식당과 사업체도 가봤는데 앞으로 이제 또 새로운 목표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고기를 만들어 가지고 전 국민이 아주 좋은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생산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산촌에 계신 부자 삼촌이 맞기에 오늘 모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네.
예.
한번 써보시죠. 우와! 아니, 갑자기 이 부자 삼촌 래퍼 같으신데요?
예.
<laughs> 랩 한번 해보시죠.
<laughs> 잘 울립니까?
아, 잘 어울립니다.
예, 예. 우리들의 염소야, 건강하게 자라라.
예! 앞으로 염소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앞날이 쭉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부자 삼촌!